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신차 가격이 6,700만 원에 육박했던 프리미엄 대형 세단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차가요, 890만 원에 나왔어요. 옵션 사양 같은 경우에는 고스트 도어 준비되어 있고요. 후측방, 차선 이탈, 블루링크, 블루투스, 내비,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통풍뿐만이 아니라 뒷좌석의 열선 통풍까지 옵션도 빵빵한 녀석을 준비를 했거든요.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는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AS 관리까지 완벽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 없는 중고차 구입을 원하신다면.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언니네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세단입니다. 어떤 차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제네시스 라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신차로 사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금액이에요. 근데 중고차로 사기에는 제법 괜찮은 금액이 없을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대체적으로 제네시스 DH나 G80 모델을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제네시스dh 3.8 프레스티지 등급을 준비를 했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4년형의 주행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장거리 운행을 주로 했던 차량으로 18만 7천 킬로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옵션 같은 경우에도 부족하지 않을 거예요. 저희 고객님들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판매 가격이 890만 원이에요. 물론 연식이 있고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신차 대비 감가가 되어야 되겠지만 이 정도의 컨디션을 가진 차가 890만 원에 나오긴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차량 궁금하실 테니까 저와 함께 차부터 보러 가보실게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14년형의 제네시스dh, 그러니까 2세대의 제네시스 차량이죠. 당시 현대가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벤츠 E클래스와 BMW 5 시리즈를 본격적으로 겨냥하면서 완전히 새로 개발한 모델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고요. 해당 차량 키로수가 10만 후반대예요. 18만 키로가 넘었거든요. 근데 외판 컨디션이나 실내 외관, 엔진 미션 상태가 얼마나 좋은지 내방하셔가지고 직접 확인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에 보면은 전방 감지 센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헤드램프 확인하실 수 있고, 해당 차량은 스마트 크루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면 레이더판 보이시죠? 뭐 깨지거나 운 부분도 없어요. 요것도 열이 가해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가끔 울거나 이렇게 금이 균열이 가 있는 차량들이 있거든요. 이 부분은 조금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본네트 같은 경우에도 상태가 양호합니다. 장거리 운행을 해서 주행거리가 조금 있을 뿐이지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우수한 편에 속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측면부를 살펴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측면 라인을 보실 수가 있어요. 확실히 고급스럽고, 아 진짜 너는 고급 세단이다, 이런 생각이 절로 드는 것 같고요. 휀다나 도어, 뭐 썬팅 상태 전체적으로 굉장히 양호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50% 정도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뒤 트레드 부분은 좀 비슷하게 남아 있고요.
뭐 크롬이 손상이 되거나 그런 것들도 없고요. 외판 컨디션은 굉장히 준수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정하고 잘 균형 잡힌 대형 세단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뭐 단차가 있거나 도장이 틀리거나 이런 것들도 없이 깔끔한 상태라는 점 한 번 더 전달드리고 싶고요. 실제로 내방하셔서 차량을 보신다면 훨씬 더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자, 이제 후면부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후면부에 보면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lid 같은 경우에도 찍힌 부분 없고 썬팅 상태 양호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380 모델을 보고 계십니다. 외판 컨디션은 제가 따로 말씀드릴 거 없어요. 실제로 내방에서 보시면 영상에서 보신 것보다 훨씬 더 양호한 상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실 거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생활의 흠집 정도 있어요. 앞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장기수가 있는 편이고요. 뒤쪽 휠 같은 경우에는 생활의 흠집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가 18만 7천 킬로예요. 하지만 엔진 소리가 굉장히 조용하고요. 냉간 시동 시 진동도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꾸준히 관리를 정말 잘해야 나올 수 있는 차량의 컨디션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차량 실내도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차량 실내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무엇이 있다? 고스트 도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스트 도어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2열을 열면 고급 세단답게 2열에 무엇이 수동 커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 자외선 차단뿐만이 아니라 사생활 보호에도 굉장히 좋겠죠. 전체적으로 저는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컨디션이 굉장히 우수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두우니까 실내등을 제가 조금 켜볼게요. 자, 뒷좌석에서도 오디오 조절하실 수 있고요. 뒷좌석 열선 통풍 모두 준비되어 있어요. 요거는 리어 전동 커튼이고, 지금 보면 커튼 작동 잘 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가끔 요게 묻어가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꼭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굉장히 가죽 상태들이 깨끗하네요. 정말 차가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깨끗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이것도 들어서 팔걸이도 들어서 보면 가죽 컨디션 상태 너무 좋고요. 보조석 시트, walk-in device 작동 잘 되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이 제네시스dh 3.8 프레스티지예요. 주행거리가 18만 7천 킬로를 운행을 했지만 장거리 운행을 해서 주행거리가 조금 많은 거고요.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 우수한 차량이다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렴한 금액대에 프리미엄 세단을 구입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혹시라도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쪽 도어 보면 메모리 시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동 시트 보이시죠?
자, 핸들 왼쪽에 보면은 리어 전동 커튼이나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시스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모두 다 확인하실 수 있고 telescopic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동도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차량에 지금 시동을 걸었고요. 얼마나 정숙한지 저희 고객님들도 느껴지시나요? 이제 실내에 딱 들어오면 아, 이래서 제네시스구나. 프레스티지 트림답게 가죽 질감이나 버튼, 배열, 뭐 전체적인 마감 수준이 지금 봐도 전혀 촌스럽지 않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천천히 주행거리 옵션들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해당 차량 주행거리가 18만 7,617km 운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스티어링을 살펴보면 핸들 컨디션이 굉장히 우수하네요. 굉장히 우수한 컨디션을 진짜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스마트 크루즈 준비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랑 차선 이탈 모두 준비되어 있어요. 아, 여기서 안 보이는구나. 자, 여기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후측방이랑 후측방이랑 차선 이탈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살펴보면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밑에 보면은 공조장치 준비되어 있어요. 좌우 독립식으로 공조장치 준비되어 있고 해당 차량 에어컨과 히터 잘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디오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고 스마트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위쪽에 보면은 USB 단자나 AUX 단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커버링을 열면 컵홀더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어노브 상태 너무 깔끔하죠. 뭐 전체적으로요, 센터 fascia나 버튼들이 사용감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컨트롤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앞좌석은 당연히 열선 통풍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보이시고요. 블루링크 되어 있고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들께서요, 옵션이 제법 좋은 제네시스인데 나는 좀 최소한의 금액을 두고 사고 싶어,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럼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차량은 제네시스dh 3.8 프레스티지 14년형의 모델이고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890만 원에 준비를 했어요. 900만 원이 채 되지 않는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고급 대형 세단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차량 살펴보셨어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스펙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dh 3.8 프레스티지 등급의 모델입니다. 2014년형의 주행거리가 18만 7천 킬로 운행한 단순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판매 가격 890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고객님들 제네시스 전액 할부, 전국 탁송 모두 다 가능합니다. 제네시스뿐만이 아니라 훨씬 더 많은 중고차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중고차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 중고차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